자, 오늘도 제 영상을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신사중고차의 김다빈 실장이고요. 자, 제가 오늘 갖고 온 차량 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불리는 칠 시리즈 long body 차량을 갖고 왔는데요. 이 차량이 자그마치 신차 출고가가 이억 가까이 했던 그런 정말 어마무시한 차량으로 갖고 왔고요. 하지만 지금 중고가는 신차가 대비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감가가 됐고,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이 차량의 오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차량 기본 제원 설명드리고 들어가 보도록 해볼게요. 지금 앞에 보고 계시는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차량 바로 칠오공 엘아이 엑스드라이브 차량이고요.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에 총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. 뼈대 사고는 물론 외판 교환까지 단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지상에 누유누수까지 체크 안 된 정말 깨끗하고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. 오늘도 영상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이 차량 신차 출고가는 이억 가까이 했던 차량이지만, 자, 오늘 중고차 가격은 저희 유튜브 시청자분들께는 삼천백칠십만 원에 모실 거니까요. 제 영상 보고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쪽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차량 간단하게 오너평 보고 가실게요. 차량 오너평 어떻게 잘 보고 오셨을까요? 이 차량은 아무래도 외관보다는 내관에 모든 게 다 포커싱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간단하게 한번 먼저 보고 가면요. 이 차량 전면부 간단하게 보시게 되면요, 양쪽 등 전부 full 엘이디를 사용한 차량이고요. 뭐 하나 안 나오거나 깨져 있거나 금가 있거나 습기 차 있는 거 없이 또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셨고요. 그릴부터 해서 범퍼까지, 그리고 범퍼 하단까지 해서 스크래치나 깨져 있고 스톤 칩 같은 거 없이 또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. 본넷 라인만 봐도 지금 벌써 차가 어마무시하게 커 보이는데요. 이 차량 측면에서 보면 진가를 보이는데 측면 공간으로 바로 이동 한번 해보실게요. 측면 공간 보시기 전에 앞에 휠, 타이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요. 일단 휠 전반적으로 깨져 있거나 크랙, 그 다음에 굴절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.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갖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
타이어는 지금 한 팔, 구십 퍼센트 어, 굉장히 짱짱한 타이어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. 안쪽에 캘리퍼 같은 경우는 어, 이 도색을 해놓은 차량인지 또 M 캘리퍼, 또 깨알 로고까지 들어가 있고 골드 캘리퍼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차량의 측면 마저 보도록 해보실게요. 차량 측면을 보시게 되면 진정한 어, 진가를 발휘하는 차량인데요. 그냥 칠오공이 아니고 long body 어, 칠오공 엘아이 차량이기 때문에 뒷차량이 또 굉장히 길어요. 문짝이 전반적으로 제 팔을 양쪽으로 쫙 뻗어도 어, 두 도어가 닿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큰 차량이고요. 어, 일단 전반적으로 도어 기둥부터 해서 도어 엣지 라인, 그 다음에 도어에도 문콕이나 도장까지 없이 사이드 스커트까지 또 굉장히 깨끗하게 이용해 주신 차량인 것 같고요. 휠 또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요. 당연히 굴절 크랙, 부서짐 절대 없는 차량이고요. 이쪽은 또 생활 스크래치까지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이용을 해주셨고요. 뒷타이어 또한 프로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타이어고요. 앞뒤 타이어 전부 다 컨티넨탈 타이어, 되게 고가의 타이어죠. 비싼 타이어를 최근에 교환을 해주셨는지 관리까지 잘 돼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럼 차량의 후면 부분 보러 이동해 보실게요. 차량 후면 부분 보시게 되면은 양쪽 뒷 대로등도 당연히 full 엘이디가 적용이 돼 있는 모습이고요. 썬팅지 또한 당연히 일어남이나 어, 색바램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. 트렁크도 뭐, 뭐 하나 구분할 거 없이 도, 범퍼 하단부까지 굉장히 깨끗하게 이용을 해주신 모습이고요. 뒤쪽에 나오게 되면 칠오공 엘아이부터 엑스드라이브 엠블럼까지 깨끗하게 잘 달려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실내 보시기 전에 트렁크 공간 간단하게 보고 가보실게요. 확실히 비엠더블유 플래그십 세단답게 골프를 치러 다니시는 분들을 위해서인지 트렁크 공간 굉장히 깊고요. 양 옆에 또 히든 포켓까지 숨어져 있는 모습이고요. 제가 골프백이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일반인보다 평균적으로 키가 큰 제가 앉아 있어도 지금 뒷공간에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다리를 쭉 뻗어도 전혀 불편함 없이 앉아 있을 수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고요. 그만큼 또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깨끗하고 위아래 높이도 어느 정도 있는 부분이고요. 안쪽으로 깊기 때문에 짐을 적재하기에도 굉장히 용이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차량의 실내 공간 보러 가보실게요. 자, 확실히 신차 출고가가 이억이나 했던 차량이다 보니까 뒷공간 거의 리무진 같은데요. 지금 양쪽 다 후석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필러 쪽에는 독서등까지 또 양쪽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어서 뒷공간에서도 또 굉장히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차량 같고요. 전동식 블라인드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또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열고 닫히는 모습이고요. 뒷자리 파노라마까지 양쪽 시트에서 전부 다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식으로 양쪽 시트에서 자리에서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고요. 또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있는 모니터로 차량 라디오나 차량의 볼륨 조절도 가능한 차량이고요. 거기에 더불어 차량의 모든 걸 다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러, 태블릿 피씨가 중간에 큼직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이 차량은 되게 신기한 게 이 열 공간도 양쪽 다 전동식 리클라이너로 들어가 있고요. 자, 좀 누워볼게요. 자, 좀 각도를 세우거나 이렇게 해도 전동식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또 굉장히 또 이 차량 놀라운 게 양쪽 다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는 그런 어마무시한 옵션이 탑재된 차량이고요. 여기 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비엠더블유 헤드셋까지 조그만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뒷공간에서 조용히 움직이고 싶으실 때는 헤드셋 이용해서 또 굉장히 편안하게 이용 가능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. 확실히 long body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도 풀 오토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양쪽 열선 시트는 물론 양쪽 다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굉장히 어, 뒷공간을 엄청나게 생각한 차량인 것 같네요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이 long body 차량 운전석, 그 다음에 일 열 공간도 보러 이동해 보실게요. 어, 이 차량 제가 이 열만 편한 차량이다, 뒷자리만 생각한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아닙니다. 일 열에도 앉아 있는데요. 일단 일 열 공간 너무 편하고요. 당연히 이 열에 그만큼 옵션이 들어가 있으면 일 열에도 엄청난 옵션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, 자, 바로 지금 내, 제 눈앞에 보이는, 저는 약간 풍성한 음질 내 노래를 듣는 걸 좋아하거든요. 고가의 스피커로 유명한 이 스피커가 큼직하게 중간 대시보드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필러 쪽에도 스피커가 있는데 이쪽에 또 ambient까지 은은하게 나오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고요. 전반적으로 도어 라인부터 해서 대시보드 라인까지 쭉 이어지는 이 ambient 라인까지 해서 어, 전반적으로 옵션 굉장히 또 풍부한 차량이고요. 당연히 양쪽 다 이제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는 물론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듀얼 풀 오토 공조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고 일 열도 당연히 양쪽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이 차량 실내 컨디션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. 이 열도 보셨겠지만 전반적인 가죽 상태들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. 키로수가 십육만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가죽 늘어짐과 틀어짐, 찢어짐 절대 없는 차량이고요. 대시보드 하단부터 해서 풀스커트, 그 다음에 도어 트림 쪽 뭐 구분할 거 없이 기스나 생활 스크래치도 많이 없이 다 깨끗하게 이용해 주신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차량의 내비게이션 에이브이 시스템도 간단히 보도록 해보실게요. 당연히 정품 내비 굉장히 또 큼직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후방 카메라와 더불어 around view까지 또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. 기어 노브 쪽에도 당연히 오토 홀드와 전자 파킹 시스템부터 해서 뒷자리 후석 커튼까지 조절할 수 있는 버튼까지 숨어 있는 모습이고요. 이 차량 가솔린 차량인데도 연비를 위해서 stop and go 기능까지 숨어 있는 차량입니다. 하지만 이 차량 어, 옵션을 다 설명드리는 것보다 오셔서 옵션 하나하나 다 겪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다 테스트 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차량 같고요. 자, 이제 엔진룸 보여드리러 내릴 건데 이 차량 어, 반자율주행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옵션이 너무 많은데 그거 빠지면 좀 서운하겠죠. 그리고 또 칠 시리즈이기 때문에 압축 도어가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어, 흔히 말하는 ghost door closing이 들어가 있는데요. 이것까지 잘 되는지 마지막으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약간 요 정도에서 살짝 놓치면 딱 스무스하게 잘 닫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죠? 자, 본격적으로 엔진룸 보러 한번 가보실게요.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의 엔진, 바로 육 기통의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확실히 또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엔진룸 또한 꽉꽉꽉꽉 들어차 있는 모습이고요. 이런 플라스틱 커버부터 해서 모든 부품들을 꼼꼼하게 가려주면서 보호해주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고요. 이렇게 틈새로 지금 비춰서 내려봐도 빛비침 전혀 없고요. 오일이 흘렀거나 뭐 누, 누수로 인해서 젖은 자국도 없이 굉장히 또 깨끗하게 이용 중이신 차량 같고요. 또한 당연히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뭐 어느 하나 커버 부서진 거 당연히 절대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. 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 세단인 칠오공 엘아이 실내외 리뷰도 간단히 도와드리고 전반적인 차량 엔진 미션 상태까지 한번 봤는데요. 말씀드렸던 금액처럼 삼천백칠십만 원에 판매 도와드릴 예정이고요. 이 차량에 대해서 옵션이 너무나 많은데 오늘 이 옵션 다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고 테스트하면 영상이 안 끝날 것 같아서 마음에 드시거나 관심 있으시면 직접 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. 위쪽 번호로 전화 한 통만 하셔도 제가 오실 수 있는 주소와 그 다음에 스케줄 예약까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주저 말고 연락 빠르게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또 혹시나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내용이나 이 옵션 잘 되는지 영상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 언제든지 주저 말고 연락 주시면은 제가 영상 다 보내드리고 설명까지 해드릴 테니까 주저 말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앞으로도 저희 신사중고차 채널을 통해서 더 재밌는 차량과 가성비 넘치는 차량 많이 갖고 나올 테니까 제 모든 영상마다 구독, 좋아요, 그 다음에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이렇게 칠오공 엘아이 한번 지켜봤고요. 이 차량도 항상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신사중고차의 김다빈 실장이었습니다.